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방탄소년단 뷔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뷔가 해외 뮤지션 존 레전드에 대한 팬심을 드러낸 영상을 게재한 가운데 존 레전드 부부가 해당 영상에 화답한 사실이 알려지며 화제입니다. 미국 모델이자 배우인 존 레전드 부인인 크리시 티건은 지난 이천십사 년 홍콩에서 열린 마마에 참여한 뷔가 존 레전드 무대를 보기 위해 빠른 속도로 뛰어가는 영상과 함께 귀엽다는 글을 남겼습니다. 이에 존 레전드도 해당 영상에 좋아요를 표하며 팬들의 눈길을 사로잡았는데요. 존 레전드는 그래미상을 십일 회 받고 에미상, 오스카상, 토니상 트로피까지 석권을 하며 흑인 가수 최초로 이지오티를 달성, 그의 이름처럼 전설의 알앤비 가수입니다. 뷔는 평소 존 레전드의 fanboy임을 여러 번 밝힌 바 있는데요. 뷔는 지난 이천십칠 년 보이는 라디오 형식으로 출연한 꿀 에프엠에서 존 레전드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으며 같은 해 브이라이브 방송 도중에 존 레전드의 스타트를 따라 부르며 노래가 너무 좋다, 목소리 보세요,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 존 레전드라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뷔가 이천십팔 년 일본 팬미팅 콘서트에서 존 레전드의 곡인 All of Me를 즉석에서 부른 영상에 존 레전드가 좋아요를 표시했었습니다. 이에 팬들은 뷔가 성덕이 됐다며 축하를 했는데요. 더불어 뷔와 존 레전드는 지난 이천십팔 년 빌보드 시상식에서 만나 서로 반갑게 포옹하는 모습도 포착이 되면서 지켜본 팬들에게 흐뭇한 미소를 짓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자, 이어서 두 번째 소식입니다. 뷔가 지난 오 년 동안 최고 미남 남자 아이돌 투표 탑 텐에서 통산 일 위를 기록을 했습니다. 코리아부는 이천십오 년에서 이천십구 년 가장 잘생긴 케이팝 남자 아이돌 탑 텐이라는 기사에서 최근 오 년간 이루어진 다양한 최고 미남 투표에서 누가 탑 텐으로 선정이 되었는지 해당 연도별 랭킹을 공개를 했는데요. 기사에 따르면 방탄소년단 뷔는 오 년 연속으로 부동의 일 위를 차지를 했습니다. 해당 매체에 따르면 오 년간의 탑 텐 랭킹에서 명단을 장식하는 멤버들이 바뀌고 비주얼 트렌드도 변화를 했지만 뷔는 일 위 자리를 그대로 수성했습니다. 독보적인 비주얼과 인기로 오 년간 실시된 수많은 미남 투표에서 통산 일 위를 달성을 했습니다. 바로 이게 뷔입니다. 와우. 자, 마지막 소식입니다. 뷔가 화보를 통해 독보적인 비주얼을 자랑하며 화제입니다. 지난 육 일 현대 라이프스타일은 공식 인스타그램을 통해 모델로 활동 중인 방탄소년단 멤버들의 화보를 깜짝 공개했습니다. 공개된 화보 속에는 편안한 의상을 입고 전용 엠디 에코백과 미니 가방을 든 멤버들의 모습이 담겨 있었는데요. 멤버별로 한 장씩 공개된 화보 속에서 뷔는 한층 짧아진 곱슬머리에 수트를 입은 채 에어백을 양손에 살짝 쥔 포즈로 눈부신 미모를 뽐냈습니다. 특히 내추럴한 분위기에 엠디 제품을 길고 가느다란 손끝으로 들고 깊은 눈매의 눈빛으로 제품을 더욱더 돋보이게 만들어 대중들의 탄성을 자아냈습니다. 평소 화보 천재, 패셔니스타 등으로 알려진 뷔는 최근 방탄소년단 자체 예능 프로그램인 달려라 방탄에서 리폼 의상을 입고 진행한 화보를 통해 특유의 감각을 발휘해 멋진 사진을 완성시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슈퍼모델이자 방송인으로 유명한 타이라 뱅크스가 이에 대해서 좋아요를 누르며 관심을 표현하는 등 폭발적인 호응을 얻기도 했습니다. 현대라이프스타일은 이번 컬렉션이 더 좋은 물건을 만들기 위해 제품과 공정의 낭비를 최소화하면서 남은 재료들을 사용해 만들어진 친환경적인 제품이라며 방탄소년단이 이번 화보에 참여한 의미를 밝혔습니다. 현재 현대라이프스타일은 현대바이 비티에스 전용 엠씨 제품들을 얻기 위해서 제품의 재료를 추측해 참여할 수 있는 이벤트를 오는 십이일까지 진행 중이니까요. 이 점 참고해주세요. 크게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 뷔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